천구백구십오 년 사망한 가수 듀스의 멤버 고 김성재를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가 대법원에서 무죄가 확정된 전 여자친구 김모 씨가 당시 약물 분석 전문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으나 패소했다. 서울중앙지법 민사합 이십사 부는 이일 김 씨가 당시 약물 분석가 A씨를 상대로 제기한 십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을 내렸다. 재판부는 원고가 허위라고 주장하는 사실들에 대해서 검토했지만 이를 인정할 수 없다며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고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고 판단했다. 김성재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스위스 그랜드 호텔 별관 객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오른팔에는 스물여덟 개의 주사바늘 자국이 있었고 시신에서는 동물 마취제인 졸레틸이 검출됐다. 당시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된 김 씨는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지만 항소심에서 무죄로 뒤집혔고 대법원에서 확정됐다. 김 씨는 살해 혐의에 대해 대법원에서 무죄가 확정됐음에도 A씨가 강연과 언론 매체 인터뷰 등을 통해 자신을 김성재 살해 용의자인 것처럼 말해 명예를 훼손당했다며 지난해 시월 소송을 제기했다. A씨가 이십오 년 전에 졸레틸이 마약인 것으로 의견을 냈으면서 향후 독극물이란 것을 밝혔다고 인터뷰를 했고 이로 인해 마치 김씨가 타살의 범인인 것처럼 보이게 했다는 것이 김씨 측의 주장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틸레타민 졸라제팜의 검출 비율이다. 일. 졸레틸에는 틸레타민과 졸라제팜이 일 일의 비율로 동일하게 들어있. 이 인체는 사망 직후 모든 조직이 대사를 멈춘다. 삼 점 일영 분 내 죽었다면 김성재의 몸에서는 틸레타민과 졸라제팜이 일 일 내외로 검출되어야만 한다. 사. 그러나 김성재 피에서는 틸레타민 졸라제팜이 일사로 졸라제팜이 네 배 더 검출되었다. 오. 약물에 의한 사망이라면 즉사보다는 약물의 누적에 의한 중독사로 볼 수 있겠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졸레틸 또는 테라졸이 김성재의 몸에 들어갔을 때 바로 사망한 것이 아니라 인체의 흡수 및 배출 과정을 거쳐 틸레타민은 배출되고 졸라제팜은 누적이 되었다는 것이다. 게다가 김성재는 소변을 본 후 이십 분 내외로 사망하였는데 겨우 이십 분 정도의 대사 과정에 의해 졸라제팜이 네 배 더 축적될 수는 없기에 장기적으로 약물을 투여했거나 사고사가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것이다. 이 틸레타민과 졸라제팜의 혈중 농도에 대한 논의가 항소심에서도 있었다. 법원 역시 이 부분 때문에 졸레틸의 마약 대용 가능성을 인정한 것이라 생각된다. 졸레틸 오십일 병과 황산 마그네슘 삼 점 오 그램으로는 사람이 죽을 수 없다는 점과 함께 말이다.
해당 사건의 고법 판결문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 일. 혈중 농도에 비추어 어느 정도의 졸레틸 또는 탈레졸이 투약된 것인지 치사량인지는 알 수 없다. 이. 그러나 졸레틸 오십일 병을 사람에게 투여했을 때 사망하기 어려우며 추가 구입에 대해서는 증거가 없다. 삼. 의학 지식이 있는 피고인이 졸레틸 오십일 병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었을지도 의문이다. 사. 틸레타민과 졸라제팜은 모두 마약 대용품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고 사고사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피해자 몸에서 검출된 정도의 틸레타민과 졸라제팜의 혈중 농도에 비추어 어느 정도의 졸레틸 또는 탈레졸이 투약된 것인지 또 그 치사량이 얼마인지에 관하여는 이와 관련된 사람의 사망 또는 오용사고 등이 보고되지 아니하였고 또한 실제로 실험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어서 알 수 없고 따라서 위 졸레틸 오십일 병을 사람에게 투여할 때 그 혈중 농도가 얼마나 되는지는 알 수 없으나 피고인이 구입한 위 한 병을 사람에게 투여해서는 사망의 결과가 일어나기 어려운 사정에 비추어 실제로 피해자가 사망한 이 사건에 있어서 피고인이 구입한 위 졸레틸 한 병만이 피해자에게 투여되었다고 보기는 어렵고 피고인이 더 이상의 졸레틸을 구입하였는지에 대하여는 아무런 증거가 없다. 둘째로 작은 개 한 마리를 안락사시킬 만한 분량의 약물을 가지고 치과대학까지 나온 피고인이 건강한 청년을 죽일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었을지도 의문이고 마지막으로 설사 피고인이 위 졸레틸 한 병을 피해자에게 투여하였다고 가정하더라도 그 분량에 비추어 살해의 범위를 가지고 투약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다. 위에서 든 증거들에 의하면 졸레틸을 구성하는 틸레타민과 졸라제팜은 모두 마약 대용품으로 사용될 수가 있는 것들이고 뒤에서 보는 사고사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원심 및 당심 증인 김광훈의 원심 및 당심에서의 진술에 의하면 피해자의 사체에서는 모두 십 씨씨의 소변이 검출되었다고 진술하고 있고 위 진술과 증 제사호증이 일, 이와 증 제십호증의 각 기재에 의하면 사람의 뇨의 생성은 뇨의 생성을 방해하는 특별한 질병이 없는 한 일분의 일 씨씨, 적어도 이분의 일 씨씨의 뇨가 생성된다고 하고 기록상 피해자가 사망시나 직후에 소변을 방출한 흔적은 보이지 아니한다. 그렇다면 피해자는 최대한 잡아서 사망 이십 분 전에 소변을 보았다는 것인데 피해자가 정상적으로 소변을 본 후 이십 분 내에 피해자의 아무런 반항 없이 스물여덟 군데에 주사바늘 자국을 남길 수 있을지 의문이고 만일 이 주사바늘 자국의 일부가 피해자가 생전에 마지막으로 소변을 보기 이전에 형성된 것이라면 피해자의 죽음은 사고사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할 것이다. 진실은 여자친구가 떠난 후 남아있던 김성재와 김성재 사망 당시 같이 있었던 또 다른 일곱 명이 알고 있을 것이다. 이제 김성재의 피가 말해주는 진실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다. 생각지 않게 듀스의 팬이 나를 자극하는 바람에 이래 저래 김성재 사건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의학적 사실까지 다 찾아보게 되었는데 김성재의 사망 후 주변인들의 행적도 의심스러운 정황이 많았다. 갑작스런 자극을 받아서 이것저것 찾아보다 보니 다른 의문점도 많다. 정리가 되는 대로 하나하나 추리해볼까 싶다. 내가 알게 된 사실에 대해 적어보았다. 천구백구십오 년 사망한 가수 듀스의